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보나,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이 집에 살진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어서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사울에게 큰 위기가 다가옵니다. 오늘 어, 사무엘상 이십팔 장을 시작할 때에는 사무엘이 죽었다 하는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이것은 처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고 앞서서 음, 이십오 장에도 사무엘이 죽은 이야기를 하면서 거듭해서 다시 한번 사무엘이 죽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사울은 사무엘이 죽을 그때에 사무엘이 죽은 것과 함께 그때 했던 일이 하나 있는데 오늘 기록되어 있는 것 보니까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다. 신접한 여인을 만났을 때에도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구 절에 사울이 행한 일이 있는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나름의 종교개혁, 예, 그런 것을 사울이 단행을 했던 것이죠. 사무엘이 죽고 난 이후에 신접한 자, 박수 다 쫓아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런데 음, 사무, 이 사울에게 위기가 다가옵니다. 사울에게 다가온 위기는 무엇이었냐면 블레셋이 쳐들어온 것이죠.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그 블레셋 군대를 보니까 사울의 마음이 두렵고 그의 마음이 크게 떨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두렵고 크게 떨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와주세요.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계속 묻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일이 어떻게 될 거냐고 하나님께 묻는데 어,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묻는 것은 잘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니까 사울의 입장에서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신다는 거였습니다. 사무엘은 죽었고요. 사무엘에게, 사무엘에게라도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었는데 이 사무엘이 죽었단 말이죠. 사무엘은 이제 없고 자기가 이 위기가 다가왔을 때 하나님 앞에 물었는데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사무엘이 있었을 때는 사무엘이 자기에게 늘 좋은 얘기하는 건 아니었고 그렇긴 했지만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자기에게 전해 주었기 때문에 대처하거나 무엇인가를 할 수 있었는데 이 사무엘이 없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물었더니 하나님이 뭐 꿈에서 말씀하시지도 않고 우림으로도 말씀하시지도 않고 선지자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제가 사울이었다면, 여러분이 사울이었다면 어떤 기분이 들었겠습니까? 답답해 죽겠죠. 미칠 노릇이겠죠. 너무 궁금하고 너무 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 일이 어떻게 될 거라는 것을 듣고 싶은데 그 이야기를 듣지 못하니까 답답해 미칠 지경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 물은 것은 잘하였지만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심 그것을 견디지 못하는 그에게 어떤 마음이 일어났냐면 십오 절에 보면 어, 나는 심히 다급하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어떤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 절차, 단계가 필요한데 그것을 좀 하고 싶은데 그 일이 안 되니까 다급해지는 거죠. 뭐 사울만 그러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신 거죠. 답답하죠. 그래서 그의 선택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아, 가는데 어떻게 가냐면 왕복도 벗어버리고 변장하고 신하 둘, 호위무사 둘을 데리고 그냥 간 거죠. 그 여인을 찾아가서 아, 내가 너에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신접한 여인이 말하기를 당신 사울이 한 일 모르냐 하면서 사울이 신접한 자와 박수를 멸절시켰는데 내가 나에게 이 신접한 이 일을, 그러니까 영혼을 불러오는 일을, 이런 일을 시켜서 나를 죽게 만들려고 덫을 놓는 거냐, 못한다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대답하기를 사울이라고 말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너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가 벌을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여인이 그럼 누구를 불러 올리랴? 사울이 대답하기를 사무엘이다 이야기합니다. 이 여인이 사무엘이라고 여기 칭해져 있는 한 영을 불러 올리는 거죠. 그러고 나니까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를 외치고 사울에게 외치는 거죠. 당신이 사울이군요 라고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뭐 이 여인이 뭐 신통방통해서 알았다고 한다면 진작에 알아봤어야 될 것인데 사무엘이라고 불리우는 이 영이 나오면서 사울을 향해 불렀을 수도 있고요. 여하튼 간에요. 자각을 한 거죠. 아, 나에게 이 일을 시킨 사람이 사울이구나.
자, 그래서 나를 왜 속였냐고, 당신이 사울인데 나 죽이려고 하냐고. 사울이 다시 이야기하죠. 어, 그 일로 네가 벌을 당하지 않을 거라고요. 예. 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라고 한 그 영, 이걸 보면 사울은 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였죠. 네가 벌을 당하지 않으리라. 근데 어떤 내용을 맹세하였냐면 하나님이 금하신 것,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들먹이면서 그 이름을 사용합니다. 아, 사울은 두 번이나 여호와 이름이라고 이 오늘 본문에 막 이야기하는데, 말은 여호와가 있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 그의 삶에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무엘을 불러오라 이야기하죠. 사무엘임을 깨닫고 사무엘을 향해서 엎드려 절합니다. 사울이 살아있는 사무엘을 향해서 이렇게 안 했을 건데요. 마음이 다급하니까요. 예, 무엇인가 길을 알아야겠으니까요. 이야기하는 거죠. 사무엘, 사무엘이 올라와서 하는 얘기예요. 어찌하여 나를 불러서 성가시게 하냐 이야기합니다. 진짜 사무엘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었던 사람의 영혼이 살아있을 때의 모습으로 다시 이 세상에 오는 것은 없죠. 그러니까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이것은 귀신이 속이는 것, 사람이 사울이 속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 사무엘의 모습을 한 이 존재는 하나님이 그 존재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 귀신을 통해서도 역사하실 수 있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니까요. 그러니까 귀, 귀신의 어떤 어둠의 영을 조장하고 지원해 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울이 이 어두움을 찾아간 이유가 뭐였겠냐 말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해서 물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거잖아요. 우리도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응답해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면요, 반협박하잖아요. 하나님 언제까지 응답하시지 않으면 제 마음대로 합니다 라고요. 사울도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니까 답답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무엇인가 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라도 알아야겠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냥 이 어두움이 어두움의 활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일하심, 그러니까 이 사무엘의 모습을 한 이 존재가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듯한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정말 사무엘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아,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너 왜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뭐 아말렉을 왜 진멸하지 않았냐, 왜 또 하나 이야기한다면 뭐 왜 다윗을 향해 자꾸 그렇게 하냐 하는 이야기도 될 수 있겠죠. 예. 그러면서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블레셋의 손에 죽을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죠. 그 이야기를 듣고 사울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땅에 엎드려 쓰러지죠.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 어, 그러니까 뭘 먹고 기운을 차리려고 해도 먹을 정신이 있겠습니까? 거절하죠. 그랬더니 이 신접한 여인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어, 살찐 송아지가 있으니까 급히 잡고 가루를 가지고 무교병을 만들어서 사울과 그의 신하들을 주고 그들이 그것을 먹고 밤에 그것을 떠나 돌아갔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 가지 생각해 보고 싶은 건 있습니다. 위기의 때라는 것이 있죠. 오늘 사울은 위기를 맞이하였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온 거죠. 너무 두려웠고 마음이 막 떨리고 두려워서 미칠 지경인 거죠. 그리고 자꾸 뭔가 해야겠는데 어떻게 될지 알아야겠는데 모르니까 마음이 다급해지는 거죠. 조급해지면 일을 그르치기가 참 쉽습니다. 뭐 위기의 때 아니더라도요. 우리가 조급한 마음으로 뭐 할 때 망친 거 얼마나 많습니까? 뭐 음식할 때도 그렇고요. 뭐 무슨 일을 할 때도 그렇고요. 뭘 만들 때도 그렇고 조급하면 자꾸 일을 그르치게 되잖아요. 오늘 사울이 그런 입장에 있단 말입니다. 위기의 때가 왔어요. 그 위기의 때에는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드러내는 가장 분명한 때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 평상시에는 되게 멋있는 것 같고 멀쩡한 것 같은데 다급해지고 조급해지고 위기가 다가오면 그 내면에 있던 것이 드러나, 드러나기 마련인 거죠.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 있지만 사울에겐 하나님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흥, 나를 뭐 이제 왕에서 끝낸다고 했지? 어디 그렇게 되나 두고 봐. 라고 하면서 무엇인가 힘을 겨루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럼 왜 이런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을까요? 하나님 모르셔서 그랬던 걸까요? 물론 이 앞서서 하나님이 사울 왕 세운 걸 후회하셨다라는 것이 있지만 어, 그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후회인 것이지 하나님이 모르셔서 우리처럼 하시는 후회였던 후회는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은 그럼 왜 이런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을까요? 왜 후회하실 만큼 그런 사람을 세우셨을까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왜 그런, 왜 그런 거 모르셨어요? 왜 대비 안 하셨어요? 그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만 사울의 입장에서는 어떤 것이 되겠습니까?
사울의 입장에서는 왜 하나님이 이런 나를 쓰셨지? 라고 그렇게 되묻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하나 살펴보고 싶은 것은 이런 거죠. 우리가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사울, 사울도 초반에는 안 그랬는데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왜 이런 사람 굳이 왕 세워서 하나님 고생하시고 다윗도 고생하고 막 이런 일 생기냐. 그러지 않을 사람 왕 세웠으면 되지. 그러나 사울도 초대 왕으로서의 하나님의 택함 받아 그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렸을 때 그는 지금의 사울과는 다른 것이죠. 쓰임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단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보면 실망스럽고 뭐 어떻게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이 쓰시겠나 싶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렸을 때에는 쓰임 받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우리가 그 거룩한 쓰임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울도 그러하였던 것처럼, 그러나 위기가 다가왔을 때 하나님께 물었는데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그 속도대로 반응하지 않으신다고 하여서 다급한 마음에 다른 길들을 찾으면 일을 그르치기가 쉽단 말입니다. 오늘 다급하여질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찬송가에 이런 찬송가 있, 있습니다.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예, 기억하십니까? 너 시험을 당해 하는 그 찬송가에 보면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라는 그 구절이 있는데요. 그 찬송 부를 때마다 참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여러분, 일이 다급하여도 당황하지 말고 다른 거 찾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는 대로, 말씀하지 않으시면 말씀하지 않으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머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렇지 않았을 때에는 이, 이 어두움이 우리를 속이기가 너무 쉽다는, 그래서 마치 하나님의 일하심처럼 여겨지는 것, 하나님이 그때에도 그냥 내버려두지 않고 사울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보이신 것은 맞, 맞지만 음, 하나님이 하는 다른 길을 찾아가려고 하는, 그럴 때, 그럴 때 우리는 일을 그르치기가 쉽습니다. 일 다급하여도 당황하지 말고 용기를 갖고 주님 앞에 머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위기의 때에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드러내고 그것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우리 일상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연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삶을 살아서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머물 수 있는 사람 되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원하는 속도대로 하나님 반응하지 않으신다고 하여서, 내가 원하는 답을 하지 않으신다 하여서 하나님 버리고 다급하고 조급한 마음에 다른 것을 찾아 일을 그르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하나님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머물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도 불안하고 또 크게 흔들리는 마음, 떨리는 마음 있으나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다급한 마음 생겨나지만 그때에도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사람 되도록 힘을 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